오늘 썸네일 제목을 보시고 이렇게 분노하신 분도 계시고 화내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이렇게 썼죠. 41년 동안 42년을 뭐 이렇게 살면서 단 한 번도 큰 실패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렇지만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깨달았다. 제 오늘 생각을 한번 정리해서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뭐 잘났다거나 머리가 너무나 좋아서 IQ가 뛰어나다거나 부모님을 잘 만나서 금수저 집안이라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또 예전에 고난과 역경을 뭐 제가 겪고 딛고 일어서서 정말 어렵고 힘들게 인생 난관이 있었는데, 또는 뭐 실패를 겪으신 분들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인생 역전을 또 그렇게 이룬 사람도 저는 또 아니고, 그냥 그저 그런 평범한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제 주변에 친척, 뭐 친구, 지인 중에서 그렇게 뭐 유명하거나 연예인도 없고 뭐 가수도 없고 그렇게 엄청난 기업가도 없고 그냥 보통 평범한 사람들 있잖아요. 주변에 흔히들 있는 영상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 있죠. 대부분의 제 채널 구독자 시청자분들, 하나 다른 것이 또 있다면 이렇게 유튜브를 제 나름대로 소소하게 채널 개설해서 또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해서 영상을 찍어 올리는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이것뿐이지 않나. 거의 다 똑같은 뭐 비슷비슷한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다, 저도. 근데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클릭을 하게 만드는 제목, 썸네일, 유튜브 보면 이렇게 썸네일이나 클릭하는 제목 정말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매번 실패를 통해서 내가 확실하게 깨달은 뭐뭐뭐, 사업 실패를 내가 밥 먹듯이 했었지만 내가 확실하게 이거 하나는 깨달은 뭐뭐뭐, 또는 뭐 부동산 투자를 실패했었는데 내가 확실히 깨달은 땡땡, 집안 형편이 너무나 어려웠는데 어린 시절에 너무너무 그렇게 했지만 어른 돼서 내가 이렇게 해서 성공했다. 어린 시절에 가난했지만 내가 얼마를 벌어서 가난을 벗어났다. 월세를 살던 내가 지금은 자가 또는 뭐 내가 지금 자산 규모가 10억이 넘었다. 이런 등등 있죠. 근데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 혹시나 이런 영상, 글, 여기 주인공 분들 있죠. 여기를 모두 다 제가 폄하하는 것도 아니고 그럴 입장도 안 되고요. 제가 정말 존경하고 배울 점이 많으신 분들이 엄청 많죠. 요즘 들어가지고 근데 너무나 감성적이라 그래야 되나요? 너무 감동, 그러니까 억지 감동, 억지 눈물을 짜낸다? 전혀 정서적 공감이 안 가는 분들 이야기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도 공감을 일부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요즘에 저 영상, 와, 저런 인생 고난과 역경을 겪어서 해서 들어가서 보면 근데 저 사람은 그렇게 고생한 것 같진 않은데 라고 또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고, 밑바닥부터 했다고 했었는데 실제적으로 나중에 가서 보니까 부모님 지원을 또 이렇게 또 뒤에서 또 받았더라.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란 말씀인데, 모든 것을 스스로 했다는 것에 대한 이 포장, 기만이 아닌가. 물론 뭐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글, 말, 저 또한 유튜브로 이해는 하지만 과장을 굳이 해서까지, 거짓말을 굳이 또 만들어서까지 굳이 억지 감동을 줘서 조회 클릭을 그렇게 뭐 높일 만한 컨텐츠를 만들 필요가 있을까? 저는 이제 썸네일, 제목, 아무런 감동적인 스토리가 되게 또 뭐가 있을까? 인생 내가 예전에 살아왔던 거 너무나 평범해가지고 컨텐츠 제작조차 할 수가 없죠. 저는 이런 류의 영상을 누구나 흔히들 했던 경험들, 다 그렇잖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또 뭐 저는 또 제 나름대로 공대 가고 군대 가서 전역해가지고 복학해서 공부해서 취업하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모아서 조금씩 투자해가지고 그 이후에 새로운 뜻이 있어서 회사 다니다가 또 퇴사를 했죠. 저는 또 자영업자 길을 또 현재 걷고 있고 결혼해가지고 애들 키우고 이렇게 또 유튜브도 또 좀 조금씩 또 찍고 있는 사람들 소통을 또 좋아하는 그런 사람인데 뭐 그리 대단한 역전, 인생 역전 스토리가 있겠는가? 그런 거 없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그리고 엄청나게 실패한 적도 없다고 저는 제 인생을 돌아보니까 또 없더라고요. 집에 뭐 엄청 찢어지게 가난해서 뭐 그런 것도 아니었고, 물론 상중하가 경제 여건을 따져다 이렇게 굳이 뭐 나누자면 저는 하 쪽에 속하겠죠. 하. 그렇게 대학교를 다니면서 뭐 하지 않았던 알바가 없을 정도로 계속적으로 알바를 많이 했었는데 또 제 친구들 주변에 또 다 이렇게 보면 또 다 그렇게 인생을 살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또 다 알바도 같이 하고 다 고생하고 집안 형편이 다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친구들이 또 대부분이다 보니까 등록금 또한 또 저렴한 지방의 국립대를 갔었는데, 아, 우리 형 집이 왜 이렇게 또 가난하고 뭐 이렇게 안 좋냐 또 이렇게 푸념하려다 보니까 주변에 또 친구들 보니까 다 또 그런 인생입니다. 집안이 또 넉넉하지 않은, 아, 그래서 다들 이렇게 사는갑다라고 또 이렇게 넘어갔죠. 그 당시에 제가 또 할 수 있었던 것은 열심히 일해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러니까 나름대로 스펙을 쌓고 뭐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기업을 가면 좋겠는가 해서 보니까 공기업이 좋겠더라. 연봉도 많이 주고 나름대로 뭐 이렇게 정년까지 보장도 되고 한다 해서 또 열심히 또 거의 나름대로 학점도 관리하고 토익은 토익대로 자격증은 또 자격증대로 열심히. 근데 또 그 또 같이 준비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었거든요. 그 틈 속에서 같이 하다 보니까 아, 다들 또 열심히 공기업 준비하라는 거 다 열심히 저렇게 하는구나. 나도 그냥 해야 되겠다. 그 길이 맞구나. 그렇게 살아왔던 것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동도 크게 없고 인생 역전 대단한 드라마도 제 인생에는 그렇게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이제 42년 인생을 제가 살아보니까 부모님이 또 그렇게 다행히도 많이 아프시지도 않았고 또 우리 가족, 제 와이프인가 애들의 큰 문제도 없고 건강하게 또 잘 크고 있고 저 또한 그렇게 또 건강상의 문제도 없고 제가 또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투자도 또 하고 있고 유튜브도 이렇게 또 찍고 있고 사람들하고 소통도 하고 있고 하면서 단 하나 깨달은 게 있는데, 사람들마다 각자 인생이 있고 그 인생이 아무리 평범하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크게 뭐 남들에 비해 내세울 것도 없고 역전 드라마도 없지만 매 순간마다 최선을 다해야 되는 그 나이 때가 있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른들이. 모든 건 다 때가 있다. 그게 맞더라는 얘기입니다. 학생 때는 취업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겠죠. 직장인으로서는 내가 월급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적은 월급을 이렇게 재테크를 잘해서 또 투자를 잘해가지고 자산을 키울 것인가. 결혼하기 전에는 또 어떻습니까? 어떤 배우자를 내가 만나서 평생 같이 갈 동반자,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될까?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또 내 스스로가 먼저 좋은 사람 돼야 되겠죠. 아이를 낳고 결혼해서는 말이죠. 또 아이를 케어하고 교육시킬 때도 마찬가지로 부모가 얼마나 관심을 갖고 그때 그 시기 각 애들 나이대마다 올바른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가 없는가 준비가 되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노력해야 된다는 것을 애들 낳으면 저절로 큰다 뭐 이런 것은 무책임한 말이라는 얘기입니다. 부모로서 마흔이 넘어가고 또 점점 나이가 들어가서 회사 퇴사 나이대가 점점점 은퇴 나이대가 다가오죠.
그때 그 나이, 나의 퇴사, 내 은퇴, 노후 준비 어찌하고 회사에서 나올 것인가? 다 시기가 있고 다 때가 있고 나와가지고 뭐 어떻게 될 대로 되겠지, 이런 건 없다는 얘기입니다. 각 그 나이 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역경이 있고 이것을 어떻게 슬기롭게 잘 헤쳐나갈 수 있는가, 그것은 얼마나 내가 그 나이 때 잘 준비했는가에 따라서 그 역경이 슬기롭게 잘 헤쳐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문턱을 끝내 못 넘어서 엄청나게 경제적이거나 뭐 사회적이거나 가족적이거나 갈등도 있고 엄청난 어려움에 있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론은요, 꼭 실패를 해야 깨닫는 것은 아니다. 실패를 해서 깨닫고 그것을 또 이렇게 역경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또는 실패를 하면 그냥 주저앉아서 모든 것을 놔버리고 포기하는 사람도 또 반면에 있고, 또는 실패를 하지 않고서 그냥 평범하게 잘 살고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에이 뭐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어떻게 되겠지라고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 반면에, 실패를 하지 않고서 타인의 그냥 글과 영상 그런 극복 스토리 있죠. 저 사람들은 저렇게 해가지고 저런 그때 당시에 준비를 하지 않아서 저런 어려움을 겪었다고? 그럼 나는 그것을 책과 글과 영상으로 강의로 배워서 굳이 나는 실패를 하지 않고서라도 또는 실패를 최소화하면서 항상 내가 배우고 노력하는 자세로 살아가서 잘 역경을 극복하시는 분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간접 경험도 정말 중요한 경험이니 말입니다. 가장 좋은 케이스는 맨 마지막 네 번째겠죠. 굳이 실패하지 않아도 되면 실패하지를 말자. 이것이 가장 좋겠죠. 간접 경험으로 배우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의 이런 경험을 내 것화 해서 그 고난과 역경을 잘 이겨낼 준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겠죠. 예를 들어서 퇴사, 월급 없는 인생, 건강하지 않는 노후, 또는 뭐 자녀 리스크, 뭐 자산이 내가 크게 없는 나중에 퇴직 후 노후 인생, 이런 것들을 아무 준비가 없다면 그대로 그냥 나에게 바로 그냥 닥쳐올, 예상이 아닌 그냥 거의 현실화 100% 될 그런 예외 없이 우리에게 모두에게 닥쳐올 위기겠죠. 이런 것들이. 유명하신 분들의 실패담, 뭐 역경 극복 스토리 잘 듣고 배우시고 내 것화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 그렇다 해가지고 평범한 내 인생을 굳이, 와, 내 인생 중에, 와, 나는 굳이 뭐 예전에 이렇게 고난과 역경 실패한 뭐 경험담이 내가 없었을까? 아, 내가 남들보다 못한 게 뭐가 있지? 굳이 없는데 뭐 굳이 찾을 필요 없겠죠. 그리고 혹시나 머리가 좋고 뛰어나시고 금수저 부모님 지원이 있었기에 그들이 실패를 했었어도 성공할 수 있었던 그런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 그렇게 그 내가 아니고 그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또 견뎌내고 잘 이겨낼 수 있었던 사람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저는 그렇게 제 인생이 힘들었다거나 실패를 경험했다거나 고생했다거나 크게 없었던 것 같고, 그래서 감동 스토리를 말씀드릴 수도 없는 그런 사람인 것 같지만, 그렇다 해서 지어내서 없는 얘기를 과장해서 부풀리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저 뭐 그냥 평범한 사람, 그렇기에 아마 제 닉네임 있죠. 다크호스라는 닉네임. 저 사람 뭐 별것 기대하지 않았는데 뭐지? 있었나 없었나 할 정도로 모를 사람이었지만 존재감도 없었지만 할 때는 또 하는 중요한 순간에 빛을 발휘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앞으로도 저는 또 제 닉네임에 맞는 또 그런 사람이 되게끔 앞으로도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다. 이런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다짐을 <laughs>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분들이 원하시는 인생을 사시는데 도움되는 그런 시간을 또 그런 소중한 경험을 만드셨으면 바라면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공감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 여러분들 응원합니다.